자, 육백사십오 번입니다. 자, 자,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은 I가 있고요. 자, 이피의 길이 구하라고 했는데, 자, 이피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, 비피 길이에서 B 길이를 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비이 길이부터 볼게요. 비이 길이. 자, 이변 길이를 X라고 하면, 요변 길이는 십 빼기 X가 되고요. 자, 요변 길이도 십 빼기 X가 되죠. 자, 그리고 반대쪽도 요변 길이가 X면 이변은 X. 자, 이변 길이는 오 빼기 X가 됩니다. 따라서 이변 길이도 오 빼기 X가 되죠. 자, 이 두 변을 더한 것이 구가 돼야 됩니다. 자, 오 빼기 X 플러스 십 빼기 X가 구가 돼야 돼요. 자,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죠. 넘겨주시면 플러스 이엑스가 되고, 자, 십오인데, 자, 구를 좌변으로 넘기면 십오 빼기 구가 돼서 육이 되겠죠. 자, 이엑스가 육입니다. X 얼마입니까? X 삼이 나왔죠. 자, 그 다음에 자, B 길이는 구했고요. 이피 길이하고 비피 길이 한번 보겠습니다. 비피 길이. 자, 이게 내심이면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. 따라서 에이비 대 에이씨의 길이비가 비피 대 피씨의 길이비가 돼야 돼요. 자, 오 대 구가 오 대 구니까 자, 이변과 이변 길이도 오 대 구가 돼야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전체 십사분의 오가 되죠. 자, 전체 길이가 십입니다. 그죠? 십입니다. 따라서 십에 십사분의 오를 구해줘야 됩니다. 약분해서 칠분의 오, 칠분의 이십오가 되죠. 이제 비피 길이에서 어, B 길이를 빼면 되는데 비피 길이가 칠분의 이십오고요. 자, 비이 길이가 삼입니다. 그죠? 자, 빼기 칠분의 이십일이죠. 칠분의 이십, 아, 칠분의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.